예, 안녕하세요. 브라질 목장 목원 이재경 형제입니다. 평신도 세미나를 다녀오고 나니까 형제라는 호칭이 더 정감 있게 느껴집니다. 어, 저는 기존 교회에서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하다가 작년 초에 드림향상교회로 오게 됐고, 브라질 목장에서 새로운 생활을 하게 되면서 배소영 목자님과 남연아 목녀님의 정성 어린 섬김과 브라질 목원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환대를 경험했고, 목장 모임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목자 목녀님으로부터 평신도 세미나 참석에 대한 제안을 들었습니다. 또한 몇 달 전에 평신도 세미나를 다녀오신 예비 목자 목녀님으로부터도 정말 좋다는 추천을 받게 되었습니다. 평신도 세미나를 참석하면 목자 목녀가 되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에 고민을 많이 했지만, 세미나에 다녀온 뒤 더욱 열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하시는 두 분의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이박 삼 일 동안 다른 모든 일을 잊고 하나님께만 빠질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과 평신도 세미나가 음, 대체 무엇인지 하는 호기심으로 휴가를 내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어, 세미나 기간 내내 편히 쉬면서 섬김을 받게 되고, 특히나 맛있는 먹을 것들이 이박 삼 일 동안 풍성하게 제공될 것이라는 것도 참석을 결정하는 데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모두 사실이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예, 바베큐로 포함된 맛있는 식사, 특히나 오른쪽과 아래쪽에 있는 저 디저트들은 직접 그 교회 분들이 하나하나 만들어서 만들어주신 그런 수제품입니다. 예, 보니까 다시 또 가보고 싶네요. 예, 기대와 설렘 속에서 교회 주차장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저희를, 저희 부부를 천사님으로 부르면서 커다란 웃음으로 가방을 받아주시는 수지제일교회 성도님들의 모습에 저는 천국에 온 기분으로 세미나의 첫 시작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서른 명의 세미나 동기들과 인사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저희 드림향상교회 인원이 많아서 든든하고 안심이 되었습니다. 목원들이 다 같이 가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나이대에 다양한 환경의 교회를 섬기고 있는 분들이 온 것, 그리고 또 서른 명 중에서 아홉 명이 싱글인 젊은 청년들이었다는 것에 많이 놀랐습니다. 다음 세대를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이루어 가실 역사에 많이 안심이 되기도 했습니다. 저희 동기들 소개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다들 어, 어떻게 될지 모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첫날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태진 목사님의 강의는 굉장히 편안했지만 지루하지 않았고, 가정교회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해 주셔서 열 시간 동안이 지루한 줄 모르고 지나갔습니다. 한국교회의 위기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상기시켜 주었고, 가정교회가 예수님의 대사명이자 교회의 궁극적인 존재 목적인 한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사역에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를 잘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본을 보여주신 그 방법대로 섬기고 양육하여 제자 만들어가는 것을 그대로 따라 행하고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 가정에서 모이고 함께 삶을 나누던 신약교회에 나타난 교회 모습이 교회의 모습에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모두 가정교회에 녹아있는 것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가정교회의 핵심 가치와 네 기둥 세 축을 배우며 막연히 느끼고만 있던 가정교회와 기존교회의 차이점을 알게 되었고, 가정교회가 브이아이피에 집중하는 정도가 기존교회와 얼마나 많이 다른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목장 모임과 목자 목녀의 섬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정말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가감없이 전하시는 여러 목자 목녀님들의 간증을 통해서 한 영혼을 가정교회를 통해서 섬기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그리고 그것을 뛰어넘어 가정교회를 중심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얼마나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미처 모르고 지나치고 있었지만 같은 용인시 안에서도 목장을 통해서 정말 많은 새로운 브이아이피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세례를 받고 있었다는 것이 정말 다양한 모습을 통해서 생생하게 제가, 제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둘째 날 이스탄불 목장을 탐방하면서 제가 속한 브라질 목장이 아닌 다른 목장에 처음 참석해 보았고 좋은 목장의 예가 어떤 것인지 잘 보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동백에 있는 목원의 집으로 와서 진행이 되었는데 다 같이 정성을 다해서 만든 감자 옹심이로 즐거운 저녁 식사를 하면서 시작한 목장 모임은 목장에서 만든 찬양집을 가지고 목자님이 직접 기타를 치면서 찬양, 찬양을 드렸고, 목사님이 나눠주신 줄 알았을 만큼 잘 만들어진 요약본으로 말씀을 나누고 오랜 뜸을 들인 것 같은 진솔함이 묻어나는 나눔을 통해서 깊이를 더해갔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보낸 목장 모임은 역시나 한밤중에 끝이 났고 헤어질 때는 저희도 이스탄불 목장의 목원이 된 것 같이 많은 아쉬움이 남아 있습니다. 한 번의 목장 모임 참석이었지만 저희 목장에 와 있는 것 같은 평안함과 친밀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 브라질 목장과도 크게 다르지 않아서 더욱 그렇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날 또 저희를 찾아와서 함께 인사하고 축하해 주셔서 무척 감사했습니다. 제가 다녀온 이스탄불 목장 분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쪽 그 수지제일교회는 그 왼편에 보시는 것처럼 식당에 이렇게 각 목장별로 소개하는 저런 그 판, 판넬을 만들어서 비치해 놓고 브이아이피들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어, 보기 좋은 그런 시간이었고요. 지금은 다들 잘 지내시는지 궁금해지네요. 예, 마지막 날에 이루어진 연합 예배 중에 세례식은 전날 간증을 통해서 들었던 자매님이 마침 세례를 받게 되어서 더욱 의미가 있었고, 고대했던 믿지 않던 남편분도 참석하고 한 영혼의 돌아옴을 온 교회가 줄지어 꽃다발과 선물로 축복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감동적이었고 그것으로 간증의 완성을 보는 자리였습니다.
온 교회의 관심이 세례받는 브이아이피에게 집중되어 있었고 세미나의 마지막에 왜 꼭 연합 예배가 들어가 있는지를 잘 알게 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나중에 저희 목장을 통해서 세례받는 영혼을 보게 될 생각을 하면서 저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한편 세미나가 진행되면서 브이아이피들을 정성을 다해 섬기고 계시는 목자 목녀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라면 과연 이분들처럼 이렇게 행할 수 있을까, 아니 반이라도 따라갈 수 있을까 하는 부담감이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제 힘으로는 도저히 따라할 수 없어 보이는 헌신이었고 제 자신의 부족함에 계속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이백삼 일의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저희에게 안방을 내어주시고 저희를 섬기면서 함께 하셨던 유영묵 목사님, 강혜란 목녀님과 매일 아침 저녁으로 있는 그대로의 삶을 나누면서 이 모든 일들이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바로 곁에서 보고 들으면서 안정감을 되찾았습니다. 또한 연합 예배 후 따로 가진 이초, 이초원 목자 목녀님들과의 나눔 자리를 통해서 그 생각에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미 이십이 년 동안 목자로서 섬김을 해오시면서도 교회의 다른 직책과 달리 목자는 은퇴가 없다면서 팔십이 돼도 구십이 돼도 계속 목자를 하고 싶다고 말하시는 목자님의 말씀에는 여전히 열정이 넘치고 있었습니다. 주말에 근무해야 하는 유명 셰프 자리를 과감히 벗어던지고 목자가 되어 섬기면서 내가 어떻게 목자가 됐는데 목자는 절대 포기할 수 없어 라고 하시는 셰프 목자님이 끓여주셨던 라면은 지금 생각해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좋은 모임을 통해서 힘든 부분을 나누고 의지하는 모습과 자신들의 삶을 통해 역사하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서로 간증하며 기쁨을 나누는 목자 목녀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목자 목녀는 혼자가 아니며 또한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고 있다는 것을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희 드림향상교회도 이러한 목자 목녀님들이 많이 계신 것을 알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했고 또 목자 목녀님들의 섬김에 감사드리고 응원합니다. 이번 평신도 세미나를 통해서 저는 정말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고 왜 좀 더 빨리 참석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 정도였습니다. 제게 이번 평신도 세미나는 간증, 강의, 목장 모임, 연합예배 세례식, 목자 목녀님들의 경험담, 이 모든 것들이 하나가 돼서 가정교회가 무엇인지, 목장과 목녀는 어떤 존재인지, 새신자가 목장을 통해서 제자가 되어가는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가정교회를 통해서 지금도 얼마나 생생하게 살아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는지를 보고 듣는 풀코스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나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를 기다리며 제 자신을 준비해야겠다고 다짐과 결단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저희 드림 향상교회에서도 평신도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기대도 하게 되었습니다.
다녀와 보고 확실히 알았습니다. 평신도 세미나는 목자 목녀가 되는 것을 목적으로 가는 코스가 아니라 가정교회가 무엇인지 그것을 알아가는 세미나였습니다. 저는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제가 있는 브라질 목장과 드림향상교회가 왜 이 땅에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내가 속해 있는 이곳이 어떤 곳인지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꼭 평신도 세미나에 한번 다녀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수지제일교회에서는 항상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늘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